에, 모의고사 문제를 즐겁게, 즐거우면 좋겠는데 약간 즐겁게 한번 풀어볼까요? 자, 화면을 딱 정지해 두시고 문제를 푸신 다음에 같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풀어보셨나요? 어, 답이 딱 나오셨을 텐데 찍지 마시고 한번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A를 봤더니 climb이냐 be climbed냐 이 부분이 보이는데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마 아셨을 거예요. 여기에서 한번 가로를 한번 쳐보도록 하죠. 여기서 which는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리고 그 앞에 있는 mountain이 선행사죠. 이 which는 요 mountain하고 어떻습니까? 예, 같은 녀석이에요. 그렇다면 had to 이 이하는 요 which랑 같은 같이 그 관계를 보는 건데 which가 mountain이라면 산이 어떻게 올라갈 수 있나요? 지가? 뭔가를 올라갈 수 있나요? 안 되잖아요. 산은 등산이 되어져야 되고 등반이 되어져야 되는 그런 것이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동사 원형 ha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그 다음엔 동사 원형이 climb이 아니라 be climbed라는 수동태가 맞다라는 거예요. 앞에 생략된, 즉 관계대명사로 인하여 빠진 주어가 바로 산이라는 명사기 때문이죠. 아시겠나요? 자, B를 보시면 저는 B가 굉장히 문제가 좋다고 판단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앞에 보면 somewhat이라는 요거 부사거든요. 일단 빼봅시다. 그러면 앞에 뭐가 보이세요? look이라는 녀석이 보이죠? 어? look 플러스 형용사지 라고 문제를 푸셨다면 바로 suspicious라는 형용사 얘를 선택을 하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렇게 풀면 틀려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바로 suspicious와 ly를 붙인 것 뒤에 바로 이 녀석 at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 깜짝이야. look at 뭐뭇을 보다. 즉, 이 앞에 있는 look 그리고 여기 부사 somewhat 빼고 그러면 이 자리에도 형용사가 아닌 빠져야 되는 부사 바로 ly를 붙이는 이 녀석이 여기서는 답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어렵죠? 뭐 어렵다기보다는 조금 문제가 좀 재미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at은 앞에 있는 look과 묶여서 여기선 답은 부사. C를 보시면요. lingering이냐 아니면 lingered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어떤 걸 선택하나 봤을 때 앞에 보면 she stopped라는 과거 형태가 보이니까 어, 혹시 과거의 병렬인가? 라고 접근하시면 네, 바로 뒤로 물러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아니, 컴마 한 다음에 ed 과거 과거 맞잖아요. 그렇죠? 뭐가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인가요? 접속사가 없어요. 컴마로 문장이 연결되는 경우는 그렇죠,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ed가 아닌 뭘 써야 됩니까? 접속사가 생략되면서 동사에다가 ing 붙인 뭐가 맞다라는 겁니까? 분사 구문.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